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경남 김해시 관동동 힐스테이트김해 아파트 단지 내 상가에 위치한 힐스테이트 김해 부동산입니다. 오늘 안내해드릴 아파트는 단지 뒤로 반룡산이 자리하고 단지 앞은 율하천을 끼고 있는 배산임수의 최고의 입지에 위치한 힐스테이트김해 아파트에 대한 입지에 대해 자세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힐스테이트 김해는 세대수 육백삼십 세대, 총 열 개 동이며 주차 대수는 칠백이십오 대, 세대당 일 점 일오 대로 일부 지상주차장과 지하주차장으로 이루어져 있고 전기차 충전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내부 타입별 정보는 다음과 같습니다. 아래의 더보기 링크를 클릭하시면 실시간 시세 정보와 평형 정보를 보실 수 있습니다. 힐스테이트김해 아파트의 단지를 살펴보면 단지 중심에는 넓은 잔디로 꾸며진 단지 내 공원이 있고 그 주변으로 티하우스와 연못 분수대가 예쁘게 자리하고 있습니다. 아이들을 위한 어린이 정류장과 놀이터가 마련되어 있고요. 곳곳에 단지 쉼터도 있습니다. 입주민 편의시설로는 단지 내 어린이집이 있고 어르신을 위한 경로당을 비롯해서 피트니스 센터와 지엑스룸, 골프 연습장, 작은 도서관이 있습니다. 배산임수의 좋은 입지를 갖고 있는 힐스테이트 김해는 단지에서 도보 오 분 거리에 율하천이 있는데 가벼운 산책을 하기에 너무 좋고요. 율하유적전시관이 있는 유적공원과 김해시 어린이 교통공원, 기적의 도서관이 있고요. 만남교를 지나면 장유 율하카페 거리가 있는데 스타벅스를 비롯해서 많은 음식점과 카페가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김해의 랜드마크인 롯데 워터파크 김해가 차량 팔 분 거리에 가깝게 있어서 아이들이 아주 좋아합니다. 단지 바로 옆으로 대형마트가 있어서 장보기 아주 편하고요. 단지 인근에는 음식점, 병원, 학원, 스타벅스, 다이소, 씨지브이 등 다양한 업종의 항아리 상권이 있어 아주 편리한 생활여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학군 정보, 덕정초등학교가 차량 삼 분 거리에 있고 도보 오 분 거리에 율하중학교와 고등학교가 나란히 위치해 있는 학세권 단지입니다. 김해 외국어고등학교, 김해 수남고등학교도 차량 삼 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또한 단지 인근에는 학원만 백 곳이 넘게 있어서 교육 여건도 상당히 좋습니다. 롯데 프리미엄 아울렛 김해점, 롯데리조트, 롯데마트도 차량 팔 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또 하나의 장점은 단지 주변으로 골프장이 많이 있다는 점인데요. 하이스트 씨씨, 포웰 씨씨, 용원 씨씨 등이 차량 이십 분 거리에 있습니다. 교통정보를 말씀드리면 차량으로는 남장유 아이씨가 사 분 거리에 있어서 남해 제이 고속도로를 이용하기 편하며 대청 아이씨가 차량 십 분 거리에 있어서 남해 제삼 고속도로 이용이 편합니다. 아주 좋은 입지를 갖추고 있는 힐스테이트김해 아파트에 대한 문의사항은 저희 힐스테이트 김해 부동산으로 연락주세요. 성심을 다해 정성껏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